네, 솔직한 본인 성격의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여전히 나오는 질문입니다. 성격의 장단점인데요. 이 경우 저한테 컨설팅 오시는 많은 분들도 그냥 단순히 선생님 제 성격의 장점과 단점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경우 내 성격 장점 뭐 해야지? 단점 뭐 해야지? 라고 답부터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의 진짜 성격의 장단점을 쭉 나열하신 다음에 불가능한 장단점을 소거해 나가시는 방법이 더욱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은요, 결국 여러분의 그 성격, 성향부터 업무와 잘 맞는 사람인지를 짧은 면접 시간에 완전히 파악하기가 어려우니까 묻는 질문이고요. 혹은 면접관이 여러분이 딱 들어오는 순간 어느 정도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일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을 겁니다. 사람을 워낙 많이 봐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금방 판단을 할 텐데요. 여러분이 그 면접관이 판단한 인상에 대해서 면접관 지금 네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 단점, 나한테 이러한 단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거 다 아니야 라고 편견을 해소할 수 있는 해명 타임이 되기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 중 하나죠. 자, 그럼 은행에선 어떻게 답해야 되는지 살펴볼게요. 은행은 이 은행이 어떤 사람 좋아할지를 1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모르겠으면 업무적 자세로 장단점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은행은 어떤 사람을 선호해 이걸 안다면 그거에 맞춰서 장점을 말씀해 주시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네, 저는 도전적입니다, 적극적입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의 그 성격 그 자체보다 꼼꼼합니다, 계획을 잘 세웁니다처럼 업무적 성격을 장점으로 말씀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장점에 쓸 수 있는 것들, 책임감, 친화력 등등등 이렇게 있고 혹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한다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문장처럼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누구나 믿고 맡기는 듬직함이 있다, 미래의 설계를 잘해준다 라고 하면서 딱 책임감, 친화력 이렇게 단어로 딱딱 떨어지지 않는 장점도 괜찮습니다. 불가능한 단점으로는요, 계획력이 부족하다, 꼼꼼하지 않다, 지점 생활해야 하는데 한 곳에 오래 있지 못한다, 사람과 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조직 적응을 잘 못한다, 덜렁댄다, 어떤 일에 금방 질린다, 스트레스에 취약하다, 압박 상황을 견디지 못한다, 추진력이 약하다 등등 멘탈이 약한다던가 꼼꼼하지 못한 얘기를 사용하셔서 단점을 사용해 주시는 건 굉장히 risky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기업은 직무기술서에 있는 직무수행 태도를 보고 장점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아, 공기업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지라는 걸 아시고 그거에 본인을 투영해서 장단점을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기업이 꼼꼼하고 계획적인 사람을 좋아하지만 또 협업이 뛰어난 사람도 좋아하죠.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아, 맞아. 나는 꼼꼼한 사람으로 장점을 해야겠다. 계획적인 사람으로 장점을 해야겠다. 이거를 조금 더 나만의 역량으로, 나만의 장점으로 구체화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장점, 직무기술서 수행태도 사용하셔서 답변해 주셔도 되지만 책임감, 꼼꼼함 이런 것들이 있고요. 불가능한 단점, 사용할 수 없는 단점에는 계획이 부족하다, 꼼꼼하지 않다, 오래 있지 못한다, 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조직 적응 잘 못한다, 덜렁댄다 이런 것들 있고, 혹시 정말 내가 좀 단점이 생각이 안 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내가 여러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게 좀 두렵다, 아니면은 전혀 새로운 일에 창의력을 유도하는 게 쉽지 않다, 이런 식을 사용해 주셔도 괜찮고요. 불가능한 장점에 이거는 사용해 주셔도 사실 괜찮긴 한데 이거보다 다른 걸 사용해 줬으면 하셔서 제가 만들어 드린 겁니다. 창의적이다, 너무 창의적이라 내가 계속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혹은 엄청 도전적이라서 항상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 라고 한다면은 보수적인 분위기고 내 아이디어를 내기보다는 주어진 업무 자체를 계속 수행해야 하는 직무의 공기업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창의적이지 못하고 도전적이지 못한 걸 단점으로 풀어내시고 장점은 다른 걸로 조금 끌어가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템플릿 보겠습니다. 네, 제 성격의 장점은 A입니다 라고 하면서 두괄식에는 장점만 먼저 빼주시고요. 항상 어떠한 장점으로 어떻게 하고 있지만 반면 이로 인해 종종 비하하는 단점이 있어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자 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극복 과정까지 말씀해 주셔서 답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솔직한 본인 성격의 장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